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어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어떤 사람은 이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날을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아멘. 오직 주님께서 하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나누겠습니다. 바울 당시의 로마 교회는 두 가지의 모습으로 갈라졌습니다. 하나는 생명의 성령의 법을 따라 생활하던 소위 믿음이 강한 자들이었고, 또 다른 하나는 여러 가지 의식과 규범을 준수함으로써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믿는 소위 믿음이 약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한 성도로서 율법적 의식들과 규범들이 그다지 중요한 것으로 여겨지지 않았던 사람들이 있었던 반면 아직 그 완전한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이들에게 있어서 이러한 규범들은 신앙생활 속에 큰 고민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울은 이런 모습을 보면서 교회 분란을 방지하기 위해 서로 심판하고 정죄하지 말 것을 강력히 촉구하였습니다. 바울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하인들, 즉 하나님의 귀한 소유임을 강조하였습니다. 각자의 권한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남을 비판하거나 단죄할 아무런 근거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음식을 자유롭게 먹든 연약한 신앙 때문에 조심스럽게 가려 먹든 그들 하나하나가 하나님이 선택하신 귀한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 정도가 있을까요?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과 똑같은 방식으로 관계를 맺지는 않습니다. 어떤 이들은 깊은 기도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합니다. 어떤 이들은 성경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과 대화합니다. 어떤 이들은 자연 환경을 보면서 하나님의 섭리를 느낍니다. 또 어떤 이들은 사람들과의 만남 속에서 하나님을 느끼고 함께 계심을 깨닫게 됩니다. 내가 하는 방식이 무조건 맞다고 생각하는 것은 어리석은 교만입니다. 사람들의 신앙생활의 모습이 다른 것은 그 사람들이 이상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양한 방식으로 그 사람들에게 맞게 만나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쉽게 판단하고 심판한다면 우리는 자칫 하나님을 심판하는 실수를 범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신앙의 주체이신 하나님을 외면한 채 오직 나의 신앙 스타일, 나의 신앙 성향은 원래 이렇다고 절대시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것은 우리의 신조가 하나님의 권위를 침범하는 잘못된 우상숭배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일을 귀하게 여기죠. 그런데 그날이 우상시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그 날 자체를 경배하는 것이 아니라 그 날을 통하여 모든 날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는 너무나 소중합니다. 그러나 교회 자체가 우상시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교회를 경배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통하여 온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일에만, 교회에만 하나님을 국한시키는 것은 자칫 하나님이 온 세상의 주인이심을 인정하지 않는 모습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날에 대한 의견이 다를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면, 그리고 음식의 절제를 통해서나 혹은 거리낌 없이 육식과 채식을 하는 자유를 통해서나 그 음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이라면 아무런 문제가 될 것이 없다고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들이 형식 때문에 싸우고 서로를 비판하는 모습, 심판하는 모습만큼 추하고 어리석은 모습은 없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결국 모든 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이야기를 하게 될 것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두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아야 하는데 감히 누가 누구를 심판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최후 심판대 앞에 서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변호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형제를 비판한 일에 대해서는 스스로 책임져야 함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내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수준과 기준으로 사람들을 평가하고 또 비판합니다. 더 나아가 나의 주장을 끝까지 관철시키기 위해 주님의 몸된 교회를 분란케 하고 형제들의 마음에 상처를 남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도 그리스도의 몸은 찢어져서는 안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제 비판과 정죄, 그리고 요즘 꼰대라고 하죠. 자기만의 것이 옳다고 우기는 어리석은 모습에서 벗어나 그러한 것들은 오직 최후의 심판자이신 하나님의 권리임을 인정하고 겸손히 주 안에서 섬기고 사랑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주어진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고 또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